이번 삼 강 마지막 태그 속성을 진행하겠으며 그룹 태그 개념 및 제작하는 방법과 디지털, 아날로그, 문자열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사이몬티를 열어서 데이터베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사용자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때 단일 화면에 많은 태그를 입력할 경우에는 운영상에 있어 비효율적인 측면이 많습니다. 따라서 트리 구조를 형성하여 서로 관련된 태그들을 묶어서 관리하기 위해서는 그룹 태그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트리 구조란 컴퓨터의 디렉토리 개념과 유사합니다. 파일 탐색기를 열어서 왼쪽에 있는 내 피씨, C 드라이브, 싸이몬, SCADA를 눌러보면 트리 형식처럼 경로가 보이시죠? 이런 형식을 컴퓨터의 디렉토리 개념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룹 태그는 디지털, 아날로그, 문자열 등과 같이 실제 접점을 가지는 태그와는 다르며 프로젝트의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의 태그를 묶어서 하나의 그룹을 형성하여 운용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룹 태그 생성 방법으로 도구 메뉴에 새 태그를 누르면 태그 편집 대화 상자가 열리며 태그 종류를 그룹으로 설정, 이름을 입력한 뒤 등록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런데 태그 이름 입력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특수 기호는 태그 이름에 사용될 수 없습니다. 느낌표, 골뱅이, 샵, 별 모양, 중괄호, 대괄호 등 특수 기호로 입력 시에는 등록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태그 이름이 같을 경우 다시는 불가능하지만 언더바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둘째, 숫자가 태그 이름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태그 이름 맨 앞에 놓일 수는 없습니다. 숫자를 앞에 쓰고 뒤에 이름을 입력할 경우는 오류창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반대로 태그 이름을 앞에 넣으시고 숫자를 뒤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셋째, 대소문자 구별이 없습니다. 주석란에 키보드의 탭키를 누르면 대소문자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태그 이름에는 대문자로만 입력이 됩니다.
넷째, 한 그룹 안에 같은 이름의 태그는 하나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이라는 가상 태그를 하나 만들고 A 그룹에 디지털 태그를 하나 복사합니다. 그리고 새 태그를 추가하여 디지털이라는 태그 이름을 등록 시에 태그가 이미 등록되어 있다는 창이 발생합니다. 다섯째, 해당 태그가 그룹이 있을 시 태그 이름은 점으로 구분합니다. 이렇게 태그 값을 선택하여 태그 이름을 입력 시에 태그 경로가 그룹 태그, 점, 태그 이름으로 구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룹 태그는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며 디지털 태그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스템 태그 중에 하나인 디지털 태그는 접점의 on off 상태를 일과 영으로 나타내기 위하여 제공되는 태그입니다. onLabel과 offLabel 또는 참과 거짓으로만 구매되는 값을 가질 수 있는 상태는 디지털 태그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태그를 추가하면 나오는 디지털 태그 편집창의 설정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름과 종류 설정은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 이 주석란은 해당 디지털 태그에 관한 주석을 작성합니다. 주석은 아시다시피 해당 태그를 부가 설명할 수 있으며 영문, 한글, 숫자, 특수 문자의 조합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일반 설정으로 넘어가면 실태그와 가상 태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SCADA에서 태그는 실태그와 가상 태그로 나누며 이 둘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태그란 싸이몬 SCADA에 접속된 외부 기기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외부 기기의 상태에 따라 값이 변화하는 태그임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해당 장비 또는 피엘씨의 어드레스 값입니다. 가상 태그란 싸이몬 SCADA 내부에서만 값이 변경되는 태그인 경우에는 가상 태그로 지정합니다. 즉, SCADA 프로그램 안에서 사용하는 내부 변수라고 합니다. 만약 해당 키락의 태그 수가 칠십오 태그라면 실태그 수만 해당이 되며 가상 태그는 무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아이오 device는 디지털 태그가 속한 외부 기기의 이름을 뜻합니다. 외부 기기 이름은 아이오 device 설정에서 지정한 이름입니다. 현재는 아이오 device가 지정되지 않았으므로 combo box를 열어도 항목이 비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오 device를 하나 설정하면 이렇게 아이오 device 이름, station 이름이 점으로 구분되어 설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항목은 실태그일 경우에는 반드시 설정해야 하고 가상 태그인 경우에는 설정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아이오 address는 디지털 태그가 속한 외부 기기에서 태그를 지정하는 어드레스를 뜻합니다. 어드레스 입력 방식은 각 외부 기기의 고유한 어드레스 지정 방식에 따라서 입력합니다. 이 항목 또한 실태그일 경우에는 반드시 설정해야 하고 가상 태그인 경우에는 설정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싸이몬 피엘씨 이더넷 모듈이 SCADA와 통신한다고 가정한다면 먼저 SCADA 도움말을 열어서 아이오 device 목록의 제조사 순을 누릅니다. 그 다음 싸이몬 제조사를 클릭하고 피엘씨 통신 프로토콜 이름을 찾습니다. 전 이더넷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통신할 것이므로 싸이몬 피엘씨 이더넷을 선택합니다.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 어드레스 테이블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 방식은 각 제조사들마다 다르고 동일한 제조사라도 씨피유의 성능에 따라 어드레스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제조사와 씨피유의 제품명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디지털, 아날로그, 문자열의 공통적인 설정사항을 다뤘으며 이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각각의 태그 종류마다 달라지게 됩니다.